저희 동네에는 멋진 재능을 살려서 인기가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재능 많기로 소문난 주인공은 지난 5월 대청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주웠던 대청호 수난구조대입니다. 다시 만나니까 참 반가운데요. 시간이 지나도 대원들은 여전히 분주하네요.
자연과 인명을 살리는 대청호 수난구조대 화이팅!
힘찬 파이팅과 함께 이날도 어김없이 드넓은 대청호로 나가는 대원들. 그동안 꾸준하게 대청호를 청소하면서 눈에 띄게 깨끗해졌었는데요. 하지만 장마철인 요즘 각 동네에서 떠내려온 쓰레기들 때문에 다시 환경 정화에 나섰습니다.
비가 오거나 장마 때는 이쪽으로 쓰레기가 많이 몰렸다가 물 수위가 높아지면은 다시 물 쪽으로 쓰레기가 가거든요. 물 밖으로 가기 전에 쓰레기를 다 수거하는 작업입니다.
쓰레기를 줍던 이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는데요.
예, 대청호 수난구조입니다. 예, 예. 아, 위치가 어디시죠? 삼거리 수생식물원.
어떤 전화인지 일단 다급하게 가방을 꺼내드는데요. 가방에서 나온 건 원격으로 조종하는 무인 항공기 드론입니다. 무슨 일이길래 드론을 띄우는 걸까요? 일단 드론을 따라가 봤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죠? 사람들이 물에 빠져 있습니다.
위치 찾으셨어요?
네, 찾았습니다. 수생식물원 앞 익수자 발견했습니다.
수생식물원 앞으로 긴급하게 출동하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옥천 방아신마을 인근에는 소방서가 멀기 때문에 대청호에서 사고가 나면 구급대가 오는 동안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수난구조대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자마자 빠른 대처로 익수자를 찾아 구조하는 대원들. 덕분에 큰 인명사고는 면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사고인가요?
괜찮으세요?
대장님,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네. 지금 제트스키하고 보트하고 충돌해가지고요. 4명의 익수자를 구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훈련 상황입니다.
아, 대장님 놀랐잖아요.
예, 저희가 대청호 수난구조대는 안전한 수상 레저 문화와 수난사고 예방을 위해서 항상 수난사고 가상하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이면 보트 사고가 많아져서 수난구조훈련 한다는데요. 숨 돌릴 새 없이 또 물에 들어가는 대원들. 이번에는 뭘 하는 걸까요?
저희가 잠수부 2명을 투입해서 지금 엔진을 드는 작업과 인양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청호 인근 마을의 주민들은 산소를 가거나 농사를 지을 때 배를 타고 이동하는데요. 얼마 전에 내린 비 때문에 한 주민의 배가 침몰했다고 합니다. 애가 타는 마음에 대청호 수난구조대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비가 내려서인지 물속에는 시야가 확보되지 않아 어려운 상황. 하지만 이들이 누굽니까? 잠수부들이 인양할 배에 줄을 연결하고 난 후 서서히 보트가 출발하니 침몰했던 배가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자신의 재능 봉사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행복한 구조대원들. 마치 물속의 영웅처럼 보이네요. 그동안 애타게 배를 기다린 주인, 무사히 도착한 배의 모습을 보자 그제서야 안심이 됩니다.
물에 빠진 지역 주민의 배를 이렇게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청호 환경과 인명은 우리가 지킨다! 화이팅!
자연과 사람을 생각하는 대청호 수난구조대, 이들의 지역사랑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역을 위해 힘쓰는 대청호 수난구조대, 이들 덕분에 더욱 아름답고 안전해질 대청호를 우리 함께 아꼈으면 좋겠습니다.